안녕하세요. 오늘은 대나무 쉐프렐라를 할 건데 요즘에 대나무 쉐프렐라가 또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요거를 오늘 정말 멋있게 변신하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제가 이제 레몬나무 때문에 <laughs> 여러모로 고생을 많이 하고 힘들어가지고 아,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시간이 걸렸습니다. 저희가 또 영상은 계속 올려야 되니까 열심히 알려드릴 수 있는 식물들을 준비해서 명절 전까지는 최대한 영상을 많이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대나무 쉐프렐라가 화훼단지 보인 지가 거의 일 년도 안 된 것 같아요. 갑자기 인기가 많아지고 라인을 잡아서 이렇게 만드는 모습 많이 나오거든요. 대나무 쉐프렐라가 요게 진짜 많이 나와. 요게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도 않고 여리여리하고 목대가 굉장히 뭐 두껍거나 목질화된 게 아닌데 요게 거의 뭐 이만 육천 원, 삼만 원 해요. 근데 요거를 라인을 잡아서 제작을 해서 굉장히 판매를 많이 하고 있고, 요것도 나중에 시간이 되면 한번 알려드릴게요. 요것도 되게 예쁘거든요. 키가 크게 이렇게 대나무처럼 자라서 대나무 쉐프렐라라고 불리는데, 요거를 오랫동안 좀 키워서 목대가 굉장히 두껍게 목질화돼서 이렇게 나온 애가 있더라고요. 저도 이거 본 지 한 달밖에 안 됐거든요. 한번 제작을 해보시면 되게 멋있는 애가 될 수가 있어요. 일단 쉐프렐라, 우리가 예전에 홍콩야자라고 불렀죠. 이런 애들은 반양지에서 되게 잘 자라고 공기정화 순위가 굉장히 높고 키우기가 너무너무 쉽기 때문에 물꽂이도 잘 되고, 요 아이를 한번 데리고 와서 만들어서 예쁘게 보시면서 키우시면 만족도가 높은 식물이에요. 요거 오늘 한번 해볼게요. 저희가 수업 시간에도 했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요거 그냥 이렇게 보면은 뭐가 풍성하긴 한데 예쁘지는 않거든요. 요거를 이파리를 최대한 잘 예뻐 보이게 살려서 식재를 해야지 좋을 것 같아요. 아래쪽에 목대가 보일 수 있도록 밑에 난 가지를 제거를 하고, 지금 너무 많거든요. 어느 정도 여백의 미를 줘야 되기 때문에 곁가지가 굉장히 많이 나와가지고 복잡해요. 근데 이렇게 많이 있으면 이게 통풍에도 문제가 있고 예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일단 지금 너무 말라있는데 빨리 식재하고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아래 잎을 최대한 제거를 할게요. 보기에 좀 싱싱해 보이지 않는 잎들 최대한 잎을 제거해야지 목대가 어느 정도 보이면서 이 목대를 어떻게 살릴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 아래 잎을 그냥 다 제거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위에 새순이 되게 예쁘게 나기 때문에 새순을 보면서 키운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사이사이 중간에 잎들 다 제거를 일단 해볼게요. 삼분의 일 정도 잎을 제거를 했어요. 이렇게만 봐도 느낌이 좀 달라졌죠. 작은 애들 위주로 가지치기를 할 거거든요. 이렇게 두 개로 나와 있어요. 둘 중에서 하나를 제거를 할게요. 안쪽에 직선으로 나 있는 이런 애들을 제거를 할게요. 사이사이에 틈이 있어야지 예쁘거든요. 곁가지 나와서 이게 지금 죽어 있거든요. 이런 애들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시고, 두 가지 나와 있으면 여기도 그냥 제거를 할게요. 얘도 조금 가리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얘를 그냥 없앨게요. 너무 휑할 수도 있지만 이제 요거를 조금 모양을 만들어야겠죠?
요 아래쪽에 약간 제거하고, 여기 두 개가 이렇게 겹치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하나 제거를 했으면 좋겠는데 숱이 너무 없어 보일까봐 일단 제거할게요. 뒤쪽에 있는 걸 그냥 제거할게요. 요 정도로 만들었어요. 숱이 지금 좀 너무 많이 줄어든 것 같긴 한데, 요거를 이제 앞에서 봤을 때 되게 예쁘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 곡이 지금 너무 일자잖아요. 살짝 옆으로 틀면 요 느낌이 나죠. 옆으로 휘어 있는 느낌이. 그래서 여기를 앞으로 할게요. 그리고 요 모양을 앞쪽으로 제작을 해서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요렇게 하면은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휘어 있는 부분이 보이게 앞으로 심을 거고요. 여기는 너무 목질화가 돼서 여기는 어차피 굵은 철사로 해도 움직이기는 힘들고, 여기 줄기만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되는 분재 철사 이용해가지고 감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두 개를 같이 감을 거기 때문에 요 가운데 넣어가지고 앞에 있는 애를 하나 감고, 이제 얘네들은 여리여리해서 촘촘하게 안 하셔도 되고 그냥 이 밀리미터 정도로 느슨하게 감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감아서 요거는 잘라주시고, 나중에 얘가 오, 육 개월 이상 지나면 되게 좀 단단하게 목질화가 돼요. 그러면은 이제 틀이 잡히겠죠? 나중에 그 분리를 하셔도. 얘를 할게요. 얘 얇은 거 한번 감아서, 너무 많이 가지치기를 한 감이 있긴 한데 일단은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 모양이 앞으로 살짝 향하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가 좀 휑해 보이잖아요. 여기를 얘를 좀 가릴게요. 얘를 많이 곡을 좀 많이 줄게요. 요 두 개 감았거든요. 얘가 앞모습으로 지금 살짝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모습이 이파리가 이렇게 딱 펼쳐진 요 느낌이 앞을 향했을 때 되게 예쁘거든요. 그래서 살짝 앞쪽으로 향하고, 얘도 지금 위쪽으로 향해 있잖아요. 그래서 살짝, 아주 살짝만 움직여주시면 돼요. 살짝만. 너무 많이 과하게 안 하셔도 되고, 요 느낌으로만 할게요. 그래서 요렇게 하셔도 더 예쁠 것 같은데 뭐 요 정도까지는 안 할게요. 요렇게 해가지고 지금 요 보면 아래로 처져 있잖아요. 요런 거는 그냥 제거를 할게요. 좀 요 정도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얘가 살짝 뒤로 눕혀져 있거든요. 그래서 심으실 때 약간 요렇게 심으면 될 것 같아요. 요 느낌으로 해서 식재를 할 거고요. 어, 좀 괜찮나요? 앞에서 보고 여기도 살짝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얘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 좀 아쉽거든요. 나중에 이거 분재 철사 감는 것처럼 빼는 것도 되게 쉬워요. 얘가 어느 정도 고정이 되고 목질화가 조금 될 정도까지 하시려면 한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잘 자랐을 때 하셨을 때 풀어주시면 이 느낌대로 계속 있고, 여기서 계속 또 자라잖아요. 그러면 한동안은 계속 보시다가 어느 정도 위쪽으로 조금씩 향하겠죠. 햇볕이 방향에 맞춰서. 그러면 그때 이 크기를 유지를 하고 싶으시면 잘라주시면서 토피어리 식으로 해주셔도 되고, 계속 길게 좀 자라게 크게 그대로 보셔도 돼요.
이제 요 정도 지금 보면 줄기하고 이파리를 삼분의 일 이상 제거를 했거든요. 그래서 잎도 이 지상부랑 지하부가 뿌리가 이제 어느 정도 균형이 맞아야 돼요. 그래서 많이 제거를 했기 때문에 뿌리도 어느 정도 제거를 해주셔도 괜찮고, 워낙에 쉐프렐라는 생명력이 강하기 때문에 몸살을 거의 안 해요. 물만 너무 과하게 주지 않으시면 특별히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겉에 흙이 이렇게 좀 바싹 마르면 물을 주시면 되고요. 요런 거는 물꽂이가 가능해요. 되게 잘 자라거든요. 사선으로 잘라서 물에 꽂아주시면 되고, 잎이 너무 많으면 얘가 뿌리가 없기 때문에 좀 힘들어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잎은 최대한 제거해서 뭐 한 두세 장 남겨주시고 물꽂이 하시면 돼요. 그럼 굉장히 빠른 속도로 뿌리가 잘 내리거든요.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오늘은 화분을 요거를 준비했어요. 이거는 이태리 토분 데로마 토분이라서 일반 이태리 토분보다 가격대가 조금 있어요. 이게 한 오만 원 정도 할 거예요 아마. 이거를 제가 쓰고 싶어서 쓴 게 아니라 이 사이즈에 마땅한 게 지금 매장에 없어서 요거를 그냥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가격이 좀 높아지는데 요 사이즈가 딱 맞을 것 같아요. 요거 해서 삼분의 일 이상 제거를 했기 때문에 여기도 원래 우리가 삼분의 일 정도 하고 새 흙으로 하고 조금 더 큰 화분에 식재를 하지만은 우리는 제거를 했기 때문에 삼분의 일 정도 작은 사이즈의 화분을 옮겨 심을 수가 있어요. 흙은 최대한 털어주시고 절반 정도 털어주셔도 돼요. 요만큼 해서 조금 작은 화분으로 옮겨 심을게요. 요만큼 해서 옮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동그란 화분에 하고 싶은데 지금 없어서 좀 아쉽네요. 제가 한번 여기다 올려볼게요. 여기다 올려서 요 느낌이고, 조금 더 작은 토분이 있어요. 혹시 좀 작을 것 같아서 얘를 했는데 얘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제거를 많이 했기 때문에 요게 좀 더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기다 할게요. 요거는 이제 베트남 앤틱 토분이고요. 여기다가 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숱이 되게 예쁘죠? 하늘하늘해서 마사로 아래 좀 깔고, 마사는 뭐 한 화분이 작기 때문에 한 이 센티미터 정도만 살짝 넣어주시고요. 용토에 마사 칠 대 삼으로 섞은 흙으로 살짝 넣은 다음에 아래를 이 정도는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넣어서 충분할 것 같습니다. 토분은 아무래도 이제 통풍이 잘 되고 흡수가 좀 토분이 많이 먹거든요, 물을. 그래서 물 주는 보통 우리가 일주일이면 흙이 마를 수 있도록 토분에 식재를 하는데 얘는 제가 봤을 때 한 오 일이면 마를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오 일에 한 번씩 확인하셔가지고 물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너무 일자면 안 이뻐요. 살짝 옆으로 여기 앞모습이 될 수 있도록 식재를 할게요. 비어있는 공간에 조금 다져서 요 정도 느낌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자주 쓰는 그 화산석 같은 거 하나 올려두시고 마감하면 될 것 같거든요. 좀 비어 보이는 공간? 이쪽에? 이쪽에다.
물 한번 주시고 마감하시고 이렇게 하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진짜 너무 예뻐요. 요런 데도 조금 곡을 더 줘야지 느낌이 있으면 한번 살짝 휘어가지고 한번 더 틀어주면 더 느낌이 예쁘거든요. 이렇게 요 느낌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다 심고 나서 물 듬뿍 주시고 나서 잎을 한번 물 샤워를 해주시거나 분무기를 한번 전체적으로 해주시면 애들이 스트레스를 좀 덜 받거든요. 그렇게 해주시고 겉에 흙이 완전히 말랐는지 확인하시고 오 일에 한 번 정도는 물 주시고 해가 잘 들어온 창가에서 키워주시면 제일 좋고요. 해가 좀 덜 들어오더라도 한 간접광 정도 들어오는 위치에 두셔가지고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위에 약하기 때문에 꼭 십 도 이하로 떨어지면 실내로 꼭 옮겨주셔야 돼요. 따뜻한 곳으로 옮겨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해서 사진 한번 찍어서 보내드릴게요.